전쟁이 끝난 이후에도 영국군은 여전히 제식으로 쓰던 리볼버들의 한계를 절감하고 있었습니다. 구형 리볼버는 신뢰성이 높지만 장탄수 부족과 느린 재장전 속도 때문에 현대전 양상에 맞지 않았던 거죠. 결국 1954년 영국 육군은 브라우닝 P35 하이파워를 공식 제식 권총으로 채택해 L9A1이라는 명칭으로 보급하기 시작합니다. 이로써 영국군은 수십 년간 사용해오던 리 엔필드 38 리볼버를 단계적으로 교체했고 SAS 역시 자연스럽게 이 권총을 주력 sidearm으로 받아들였습니다. SAS 대원들이 하이파워를 특히 신뢰했던 이유는 단순히 장탄수 때문은 아니었습니다. 혹독한 환경에서도 고장 없이 작동하는 내구성은 SAS의 작전 환경에 꼭 맞는 특성이었죠. 사막, 정글, 도시 등 장소를 가리지 않고 투입되는 이들에게 총기의 신뢰성은 곧 생존율과 직결되었습니다. 또한 9mm 파라블럼탄을 사용한 덕분에 반동 제어가 비교적 용이했고, 이는 빠르고 정확한 연속 사격이 중요한 근접전의 큰 장점이 되었습니다.